전영상이긴 한데 제 이 슬라임이 있어요. 근데 이 슬라임을 제가 너무 많거든요. 똑같이 생긴 게. 그래서 이걸로 실험을 좀 해보려고 해요. 이 슬라임이 조금 녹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이 깨끗이를 갖고 와봤어요. 제가 예전에도 썼던 방법인데 아이 깨끗이를 넣으면은 슬라임이 굳더라고요. 이거를 어, 조금밖에 안 남았다. 조금만, 조금만 넣어도 효과가 있긴 하거든요. 뿅! 됐다. 이거를 이렇게 넣었어요. 이거 만지면 느낌이 엄청 좋아요. 꼈으니까 말을 할게요. 이 슬라임 자체가 좀 기포가 많은 슬라임이거든요. 그래서 슬라임 만들 때마다 맨날 기포 소리만 나요. 가르기 소리를 들려드릴게요. 다음에는 이 슬라임을 실시간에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안녕.